오늘의 묵상 말씀, 마태복음 5장 9절의 말씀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아멘. 오화목 17번째 시간, 화평하게 하는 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화평하게 사는 삶, 화평하게 하는 삶은 단지 갈등을 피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갈등을 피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의 평화를 세상에 실현하는 사명이지요. 화평의 삶은 회개의 열매로 내면, 관계, 세상 속에서 구체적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화평은 회개를 통해 회복됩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고 내면의 평화를 빼앗습니다. 이 상태를 바로 잡는 것이 바로 회개인데요. 성경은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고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에 이 회개는 하나님과의 화평을 회복하는 첫 걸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또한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화평을 회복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분의 죽음과 부활로 우리는 영원한 평화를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하나님과의 화평은 이웃과의 관계의 변화로 이어져야 합니다. 회개의 열매인 화평은 용서, 화목, 사랑을 통해 실현되죠. 로마서의 말씀을 보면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처럼 이웃과의 갈등 속에서도 화평을 이루는 자로 살아야 합니다. 화평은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삶이며 이웃과의 화목은 하나님의 사랑과 평화를 세상에 보여주는 중요한 방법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화평은 개인의 차원에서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사회적 갈등과 불의 속에서도 나타나야 하는데요. 성도는 하나님의 사랑과 평화를 세상에 실현하는 도구로 부름받았습니다. 날로 심화하는 경쟁과 분열, 세상에 그러한 것들이 많지만 정말 화평을 이루기 어려운 환경이지만 우리들은 그리스도인은 이기적 탐욕을 버리고 먼저 손을 내밀어 화목한 공동체를 이루는 일에 헌신해야 합니다. 그래서 화평하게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불리는 복을 받습니다. 이는 하나님과의 화평에서 시작하여 이웃과의 관계, 그리고 세상에서 화평을 이루며 살아가는 자가 누리는 복입니다. 화평의 삶은 현세적 복을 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게 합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가 되돌아보며 죄로 깨진 부분들이 있다면 화평으로 회복하고 정말 화평의 도구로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도구로서 살아가며 결단하는 우리 한양제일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일상의 불화를 회개하며 하나님의 관계를 새롭게 하고 이웃과 화목을 이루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세상이 평화를 성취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화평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하고요. 내 삶이 또한 평화의 마중물이 되어 이웃과 화목하게 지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세상에서 하나님의 평화를 이루는 주님의 도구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한양제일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